둘씩 세상으로 보내신 이유, 칠십 명의 제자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왜 칠십 명을 따로 세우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외에 또 다른 칠십 명의 제자를 세우셔서 둘씩 짝지어 보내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굳이 칠십 명이었을까? 성경을 보면 이 숫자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모세 때의 이스라엘 장로가 칠십 명이었고 유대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도 칠십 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창세기 십 장에서는 세상 민족이 칠십 개로 상징적으로 표현됩니다. 즉 열두 제자는 이스라엘을 위한 일꾼, 칠십 제자는 온 세상을 향한 일꾼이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이 장면을 통해 예수님이 이미 세계 선교 시대를 미리 내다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을 넘어 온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것을 내다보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제자의 삶. 예수님은 그들을 보내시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즉, 제자들의 사명은 안전하고 편한 여정이 아니라 영적 전쟁터로 나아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을 보내신 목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전도자의 삶에 대해 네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 소유를 의지하지 말라. 지갑이나 가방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라. 전도자는 세상의 안정과 물질에 묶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일꾼의 필요를 반드시 채우십니다. 둘째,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길에서 인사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복음 전파는 긴급한 일입니다. 오늘 전하지 않으면 내일 그 영혼을 다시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복음의 시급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평안을 전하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평안을 빌라. 복음은 심판의 소식이 아니라 평화의 소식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소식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첫 마디가 언제나 샬롬이 되어야 합니다. 그 평안이 머물 사람에게는 임할 것이고 받지 않는 이에게는 우리에게로 돌아올 것입니다. 넷째, 더 나은 집을 찾지 말라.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지 말라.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에서 끝까지 충성하라는 말씀입니다. 대접받기 위한 사역이 아니라 섬기기 위한 사역이 되어야 합니다. 제자는 언제나 겸손하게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에게 가서 그들과 함께 먹고 병든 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라. 즉 복음의 열매는 영접하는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늘 평안의 사람을 준비해 두십니다. 우리는 그 한 사람을 찾아가는 여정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이 기쁨에 차서 돌아와 말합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복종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복종한다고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사역의 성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있다는 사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보고를 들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쁨으로 떨며 이렇게 찬양하십니다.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영리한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순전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자만이 주님의 기쁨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복음을 함께 전할 동역자를 세웁시다. 예수님은 두 사람씩 보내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복음을 전하는 짝 전도를 회복하십시오. 둘째, 평안의 사람을 찾으십시오. 우리가 전도할 때 열매를 맺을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 한 사람을 찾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셋째, 사역보다 주님과의 관계를 우선하십시오. 내가 한 일보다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십시오. 주님 안에 머무는 기쁨을 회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세상 속으로 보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를 이리떼 가운데 보내신다 하셨지만 주님은 강한 목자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것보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며 복음의 평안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더 나은 대접을 구하지 않고 주신 자리에서 충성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쁨이 사역의 열매가 아니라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것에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복음을 함께 전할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복음을 받아들일 평안의 사람을 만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